단 한 번의 무대로 KBS를 뒤흔들다. 이찬원 출연료 세 배 폭등. 가요무대 데뷔 후 방송국 사장이 직접 제안한 특이한 계약 조건의 진실은? 녹음실 마이크 공기 자체가 바뀐 밤, 이찬원, 가요무대의 존재 이유를 증명하다. 평소 익숙한 온도를 유지하던 케이비에스 공개홀의 분위기가 지난주 단 한 사람의 무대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바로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그 주인공입니다. 그는 화려한 장치나 음향 증폭 없이 오직 목소리와 호흡, 그리고 말수 적은 진심으로 가요 무대의 공기를 압도했습니다. 오프닝 멘트가 끝나고 첫 소절이 흘러나오자 공개홀의 모든 관객이 동시에 숨을 삼켰습니다. 그의 무대는 이 오래된 프로그램이 왜 여전히 가요 무대라는 이름을 쓰고 왜 살아남아야 하는지에 대한 답을 한 문장으로 완성했습니다. 이찬원의 출연 회차는 체감보다 숫자가 먼저 반응했습니다. 전주 대비 시청률이 이 점 오 배 훌쩍 뛰었고 방송 직후 공개된 클립은 하루 만에 백오십만 회를 넘어섰습니다. 댓글창에는 그냥 지나가던 이십 대인데 끝까지 봤다, 부모님과 같이 울었다는 등 세대를 아우르는 반응이 줄을 이었습니다. 케이비에스 내부에서는 별표 별표 이찬원 효과 별표 별표라는 문구가 공식 보고서에 기록되었으며 이는 단지 한 회의 흥행을 넘어 공영음악 프로그램의 존재 이유를 다시 설계하게 만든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서류 가방 사장실 긴급회의, 소비할 것인가, 자산으로 키울 것인가. 이찬원의 무대가 나간 다음 날 케이비에스 사장실에서는 이례적으로 음악국, 예능국, 디지털 전략부가 모두 모인 긴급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비공식 제목은 이찬원 프로젝트. 논의의 축은 간단했습니다. 그를 출연자로 소비할 것인가, 아니면 케이비에스의 자산으로 함께 키울 것인가. 결론은 빠르게 함께 키우는 것으로 모아졌고 사장이 직접 나섰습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찬원에게는 다음과 같은 파격적인 계약 조건이 제시되었습니다. 전속 뮤직 프로그램 엠씨 논의, 그의 친근함과 안정적인 진행 능력을 활용한 전속 프로그램 기획, 스페셜 음악 다큐 금악 일기 편성 확정, 계절마다 돌아오는 다큐멘터리를 통해 그의 음악적 여정을 기록, 연 일 회 대극장 단독 무대 보장, 무대의 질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단독 공연 기회 제공, 디지털 협업 및 아카이브 공개, 공영 플랫폼 전체를 아우르는 디지털 콘텐츠, 숏폼, 라이브룸, 제작 및 과거 영상 아카이브 공개. 특히 파격적이었던 것은 보수 체계였습니다. 내부 기준표 위에 사람을 맞추지 않고 사람 위에 기준표를 맞추라는 지침이 내려졌습니다. 비록 세 배 폭등설이 돌았지만 이찬원은 이에 대해 별표 별표 무대가 전부입니다. 노래할 자리를 얻는 게 제일 큰 보상이에요. 별표 별표라고 답하며 외적 보상보다 내적 동기를 우선하는 프로의 태도를 보여 화면 밖에서도 신뢰를 더했습니다. 반짝이는 별, 한밤의 왕관이 벼락스타가 아닌 이유. 한밤의 왕이라는 별칭이 붙었음에도 이찬원에게는 벼락스타의 경박함이 없었습니다. 그가 쌓아온 시간과 진솔한 무대가 이 왕관의 무게를 충분히 떠받쳤기 때문입니다. 이찬원 무대의 기술적 핵심은 별표 별표 담백함 속의 진심 별표 별표입니다. 발성과 호흡, 효율적인 발성과 긴 호흡으로 안정감을 줍니다. Phrasing, 과장된 기교 대신 단어와 단어 사이의 공백을 의미로 채웁니다. 장르의 융합, 트로트를 부르면서도 발라드의 균형감과 민요의 흥취를 절묘하게 섞어 장르를 타지 않는 노래를 완성합니다. 그의 노래는 기술을 기술처럼 쓰지 않고 별표 별표 음표보다 말마음, 메시지, 별표 별표이 앞서도록 합니다. 대중은 이 균형을 알아보았고 부모가 자녀에게, 자녀가 부모에게 플레이리스트를 공유하는 별표 별표 세대 연결의 작은 기적 별표 별표이 일어났습니다. 이는 공영방송이 잃어버린 줄 알았던 동시 시청의 기억을 되돌려 놓았습니다. 새로 고침 공영방송의 전략, 사람 중심, 포맷 분산. 케이비에스는 이찬원 효과를 단발성 흥행으로 끝내지 않기 위해 구조적인 전략을 세웠습니다. 한 가수에게 너무 많은 것을 거는 것에 대한 우려, 공영이 특정 아티스트에 과도하게 의존하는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입니다. 지속 가능성 설계, 이찬원을 중심으로 생태계를 설계하되 그가 빠져도 온전히 굴러가는 포맷을 만듭니다. 제안서의 포맷 개발과 멀티캐스터 육성이 함께 적힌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브랜드 회복, 이찬원이라는 이름을 매개로 별표 별표 케이비에스가 음악으로 말한다. 별표 별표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채널 전체의 신뢰도를 회복하고 공영이 높은 기준으로 콘텐츠를 curation해야 한다는 새로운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실제로 해당 회차 이후 케이비에스의 광고 매출 상승률이 별표 별표 사십칠 퍼센트 별표 별표에 달했다는 내부 통계가 흘러나왔으며 이는 브랜드 회복의 징후로 해석됩니다. 전등 전략의 키워드, 결핍의 설계와 본질 회복. 이찬원의 무대가 특별했던 것은 그의 무대 중심 태도 때문입니다. 컨디션 관리, 업계는 그의 말을 단순한 미담으로 듣지 않고 전략의 키워드로 받아들였습니다. 무대의 질을 떨어뜨리지 않는 선에서 빈도 관리, 컨디션 관리를 최우선으로 하는 스케줄 재조정이 시작되었습니다. 결핍 설계, 연 일 회 대극장 스페셜이 보장된다면 그 사이의 시간을 비워 기대의 길이가 곧 화제의 길이가 되도록 결핍을 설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르의 본질 회복, 그의 무대는 트로트의 외연 확장이 아닌 본질 회복을 보여주었습니다.
가사, 이야기, 관계의 감각 이 세 가지를 정직하게 되살리자 트로트는 자연스럽게 시대와 연결되며 이십 대 플레이리스트에도 그의 이름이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스태프 한 명 한 명에게 감사를 표하고 무대 동선을 스스로 수정하는 등 별표 별표 디테일한 진심 별표 별표로 무대를 만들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케이비에스의 파격적인 선택이 별표 별표 합리 별표 별표였음을 증명합니다. 오랜 밤들을 진심으로 견딘 사람이 마침내 모두가 보는 밤의 왕관을 확인했습니다. 이찬원의 다음 무대는 더 조용할 것이고 더 뜨거울 것이며 그의 음악은 다음 장면에서 우리를 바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찬원 효과의 사회적 파급력, 공영방송과 세대 통합의 열쇠, 계속. 케이비에스 가요 무대에서 단 한 번의 무대로 별표 별표 이찬원 효과, 찬원 이펙트, 별표 별표를 일으킨 사건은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을 넘어 공영방송의 역할 재정립과 단절된 세대의 문화적 연결이라는 거대한 사회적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가 전례 없는 파격적인 별표 별표 이찬원 프로젝트 별표 별표를 가동한 배경에는 그의 음악이 가진 별표 별표 연결의 힘 별표 별표에 대한 정확한 분석과 공영방송으로서의 별표 별표 책무성 회복 별표 별표이라는 전략적 목표가 깔려 있습니다. 다리에서 즐기는 야경 세대 연결의 다리, 찬스 찬스와 부모님 세대의 공감. 이찬원의 무대가 시청률 이 점 오 배 상승이라는 수치적 성공을 넘어선 것은 별표 별표 가족 공동체 시청 별표 별표이라는 잃어버렸던 시청 문화를 되살렸기 때문입니다. 동시 시청의 기적, 젊은 세대, 주로 이찬원 팬덤 찬스, 가 부모님 세대의 상징과도 같은 가요 무대를 자발적으로 시청하게 만든 것은 콘텐츠의 힘이 세대 간의 문화적 장벽을 허무는 놀라운 사례입니다. 부모님과 같이 울었다, 부모님 청춘담을 들었다는 후기들은 그의 노래가 단순한 감상을 넘어 가족 간의 대화와 공감을 촉진하는 매개체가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팬덤 활동의 진화, 이찬원 팬덤은 굿즈 구매 중심의 소비 활동에서 문화적 경험 공유 중심으로 진화했습니다. 부모님 세대와 함께 본방을 시청하고 그 감상을 기록하며 지역사회 합창단에 영향을 미치는 등의 활동은 팬 활동의 사회적 스펙트럼을 확장시켰습니다. 이는 공영방송이 지향해야 할 별표 별표 시민적 에너지 별표 별표의 회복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고풍스런 건축물 공영방송의 혁신, 자산으로서의 아티스트. 케이비에스가 이찬원 프로젝트를 통해 보여준 파격은 콘텐츠 생산자로서의 공영방송의 역할 변화를 의미합니다. 단순히 아티스트를 소비하는 객체가 아닌 별표 별표 공영 플랫폼의 자산 별표 별표로 함께 성장시키겠다는 의지입니다. 사람 위에 기준표, 기준표 위에 사람을 올리지 말고 사람 위에 기준표를 맞춰라는 사장의 지침은 획일화된 공영방송의 시스템을 개인의 진정성과 영향력에 맞춰 유연하게 조정하겠다는 선언입니다.
이는 아티스트에게 단순한 출연료 인상 이상의 별표 별표 신뢰와 활동의 자율성 별표 별표를 부여합니다. 지속 가능한 생태계 설계, 전속 뮤직 프로그램 엠씨, 음악 다큐, 연 일 회 대극장 단독 무대 보장 등의 제안은 이찬원을 중심으로 별표 별표 고품격 음악 콘텐츠 생태계 별표 별표를 구축하려는 전략입니다. 이는 이찬원뿐만 아니라 그와 함께 무대에 오를 다른 실력파 뮤지션들과 후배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기회의 장을 열어주어 별표 별표 공영방송의 플랫폼적 기능 별표 별표를 강화합니다. 반쯤 내려간 모래시계 느림의 미학, 결핍의 설계와 기대 관리. 이찬원의 성공은 별표 별표 과잉 노출 별표 별표이 아닌 별표 별표 정확한 배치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결핍의 설계 별표 별표가 장기적인 브랜드 파워를 유지하는 핵심임을 업계에 시사합니다. 무대의 질 관리. 이찬원이 별표 별표 무대가 전부입니다. 별표 별표라고 말한 것처럼 케이비에스와의 협력은 빈도 관리와 작품성 보장에 중점을 둘 것입니다. 연 일 회 대극장 스페셜이라는 별표 별표 희소성 있는 정점 별표 별표를 보장함으로써 그 외의 시간은 다른 활동으로 소진되는 것을 방지하고 다음 무대에 대한 별표 별표 기대의 길이 별표 별표를 늘리는 전략입니다. 신뢰와 균형, 팬 서비스와 작품성, 새로운 곡과 명곡 사이의 균형을 섬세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케이비에스는 이찬원의 별표 별표 진심 별표 별표이라는 본질을 훼손하지 않는 선에서 공영의 높은 기준으로 콘텐츠를 curation하여 대중의 별표 별표 신뢰 별표 별표를 유지해야 합니다. 이 신뢰야말로 별표 별표 이찬원 효과 별표 별표가 일회성 이벤트로 끝나지 않고 케이비에스 채널 전체의 브랜드 회복으로 이어지는 핵심 동력입니다. 이찬원의 무대는 트로트가 단순히 옛것이 아니라 별표 별표 이야기, 감정, 관계 별표 별표라는 본질을 회복했을 때 세대를 넘어 시대와 연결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음악 장르임을 증명했습니다. 케이비에스와 이찬원의 협력은 앞으로 공영방송이 어떻게 별표 별표 사람을 통한 가치 창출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지속 가능한 문화 생태계 별표 별표를 만들어갈지 보여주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이찬원 효과의 확장, 공영의 재발견과 미디어 소비의 미래. 가수 이찬원의 가요무대 출연이 케이비에스에 불러온 파장은 단순한 시청률 상승을 넘어 공영방송의 존재 이유와 트로트 콘텐츠의 사회적 역할을 재정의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별표 별표 이찬원 프로젝트 별표 별표라는 내부 논의를 통해 케이비에스가 보여준 파격적인 제안과 전략은 별표 별표 하룻밤의 왕관을 지속 가능한 자산 별표 별표로 전환하려는 공영 미디어의 자기혁신 노력으로 해석됩니다.
고풍스런 건축물 이찬원 프로젝트와 공영방송의 미래 전략. 케이비에스가 이찬원에게 제시한 전속 뮤직 프로그램 엠씨 논의, 스페셜 음악 다큐 편성, 대극장 단독 무대 보장 등의 파격적인 조건은 특정 아티스트를 통해 채널 전체의 브랜드 이미지를 재건하려는 전략적 움직임입니다. 사람 중심의 시스템 설계, 케이비에스의 전략은 이찬원을 별표 별표 소비하는 것, 출연자로 별표 별표를 넘어 별표 별표 함께 키우는 것, 케이비에스의 자산으로 별표 별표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는 이찬원이라는 별표 별표 신뢰의 매개체 별표 별표를 통해 공영방송의 별표 별표 큐레이션 능력과 고품질 콘텐츠 제작 능력 별표 별표를 증명하려는 시도입니다. 특히 별표 별표 기준표 위에 사람을 올리지 않고 사람 위에 기준표를 맞추라 별표 별표는 보수 체계의 혁신은 공영이 유연성과 가치 투자를 통해 시대 변화에 대응하겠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멀티 캐스팅과 포맷의 분산, 공영방송이 특정인에게 과도하게 의존하는 것에 대한 우려를 해소하기 위해 별표 별표 포맷 중심의 구조 별표 별표를 강조한 것은 매우 현명한 대응입니다. 이찬원을 중심으로 생태계를 설계하되 그가 빠져도 온전히 굴러가는 형식을 만드는 것은 지속 가능성과 공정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는 노력입니다. 이는 성공적인 아티스트를 롤모델 삼아 후배 가수와 멀티캐스터를 육성하는 공영의 교육적 역할까지 포함합니다. 가족 세대 연결의 통로, 미디어 소비 행태의 변화. 이찬원의 무대가 만들어낸 부모님과 같이 울었다, 이십 대인데 끝까지 봤다는 반응은 미디어가 잃어버렸던 동시 시청의 기억과 세대 연결의 가치를 되살렸습니다. 아날로그적 정서와 디지털의 결합, 부모가 자녀에게 별표 별표 방송 풀버전 별표 별표를, 자녀가 부모에게 별표 별표 라이브 클립이나 쇼츠 별표 별표를 공유하는 행태는 별표 별표 아날로그 시대의 거실 티비 시청 문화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디지털 시대의 개인 맞춤형 소비 문화 별표 별표가 공존하는 독특한 현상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찬원은 트로트라는 별표 별표 세대 공용 언어 별표 별표를 통해 단절되었던 세대를 연결하는 통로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팬덤 활동의 성숙, 팬덤이 굿즈 구매 대신 별표 별표 본방 사수 별표 별표를 독려하고 방송 후 부모님의 청춘담을 기록하는 활동은 팬덤의 에너지가 별표 별표 소유에서 경험과 공유 별표 별표로 확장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시민적 에너지야말로 공영방송이 지켜야 할 진정한 자산이며 프로그램의 수명을 연장하는 핵심 동력이 됩니다. 명중 결핍의 설계와 무대의 언어, 이찬원의 자기관리 전략. 케이비에스 내부 보고서에 기록된 별표 별표 이찬원 효과 별표 별표의 본질은 그의 별표 별표 내적 동기와 자기 조절 능력 별표 별표에 있습니다. 그가 출연료 인상보다 노래할 자리를 얻는 게 가장 큰 보상이라고 말한 것은 자신의 브랜드 가치를 장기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현명한 전략을 내포합니다. 과잉 노출 방지와 결핍 설계, 무대의 질을 떨어뜨리지 않는 선에서의 빈도 관리는 결핍 설계 전략의 핵심입니다. 연 일 회 대극장 스페셜이 보장된다면 그 사이의 시간은 의도적으로 비워 대중의 기대 길이를 화제의 길이로 전환해야 합니다. 이는 스타의 과도한 소진을 막고 대중에게는 그의 무대를 별표 별표 놓칠 수 없는 이벤트 별표 별표로 인식하게 만듭니다. 무대 뒤에 진심이 만드는 신뢰, 스태프 한 명 한 명에게 감사를 전하고 카메라 동선을 기억하는 그의 별표 별표 인간적인 디테일 별표 별표는 화면에는 잡히지 않지만 제작진과의 신뢰를 쌓아 공영방송이 그에게 전폭적인 지원을 결정하게 만든 별표 별표 합리적 근거 별표 별표가 되었습니다. 그의 진심은 기술적 능력과 결합하여 오래 남는 노래를 만들어냅니다. 이찬원의 가요무대 출연은 공영방송이 침체된 시기에 좋은 무대, 좋은 사람, 좋은 문장이라는 세 가지 기본 원칙을 통해 어떻게 시청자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지를 보여준 성공 사례입니다. 그의 다음 무대는 왕관의 무게를 견디는 더 조용하고도 뜨거운 성숙의 과정이 될 것입니다. 이찬원 효과, 공영방송의 새로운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다. 자산으로서의 아티스트. 가수 이찬원의 케이비에스 가요 무대 출연이 촉발한 찬원 효과는 단순한 시청률 상승을 넘어 공영방송사가 아티스트를 바라보는 관점과 콘텐츠 제작 전략의 근본적인 변화를 이끌어냈다. 케이비에스가 이찬원을 소비할 출연자가 아닌 별표 별표 함께 키울 자산 별표 별표로 규정한 것은 스타 마케팅을 넘어 지속 가능한 공영 콘텐츠 생태계를 설계하겠다는 의지의 표명이다. 이 전략은 향후 공영방송과 대형 아티스트 간의 협력 모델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 고풍스런 건축물 찬원 프로젝트의 핵심, 사람 중심 시스템의 구축. 케이비에스가 음악국, 예능국, 디지털 전략부까지 총동원하여 이찬원 프로젝트를 가동한 것은 그의 잠재적 브랜드 가치를 최고 수준으로 평가했음을 의미한다. 이 프로젝트의 핵심은 사람 위에 기준표를 맞추는 파격적인 보수 체계와 별표 별표 포맷 중심의 분산 전략 별표 별표에 있다. 고유 콘텐츠 확보, 전속 뮤직 프로그램 엠씨 논의, 스페셜 음악 다큐 편성, 연 일 회 대극장 단독 무대 보장 등의 제안은 이찬원의 음악적, 방송적 재능을 케이비에스만의 고유 콘텐츠, 아이피로 확보하려는 전략이다. 이는 단발성 출연료 경쟁에서 벗어나 아티스트의 성장에 발맞춰 방송사와 아티스트가 장기적인 공동소유 관계를 구축하겠다는 의도다. 디지털 아카이브의 활성화, 숏폼 라이브룸 아카이브 공개는 이찬원 효과로 유입된 젊은 시청자층을 놓치지 않으려는 디지털 전략이다.
이찬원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공영 플랫폼이 가진 방대한 음악 아카이브를 현대적인 포맷으로 재활용하고 세대 간의 콘텐츠 교류를 촉진하는 역할을 한다. 지속 가능한 시스템 설계, 포맷 개발과 멀티캐스터 육성을 병행하는 것은 이찬원이라는 불가결한 존재가 열어준 길 위에 더 많은 후배 가수와 새로운 포맷을 안착시켜 시스템 자체가 자생적으로 굴러가도록 하겠다는 공영방송의 자기 반성적 접근이다. 진심이라는 기술적 강점, 그의 노래가 기술을 기술처럼 쓰지 않는다는 평가를 받는 것은 노래할 자리를 얻는 것 자체를 최고의 보상으로 여기는 그의 진심이 기술적인 숙련도와 결합했기 때문이다. 과장 없이 말마음이 앞서는 그의 창법은 대중에게 상품이 아닌 별표 별표 정직한 이야기 별표 별표로 다가와 강력한 신뢰를 구축한다. 현장 중심의 매니지먼트, 무대 뒤에서 스태프 한 명 한 명에게 감사를 표하고 스스로 동선을 수정하는 디테일은 화면에 잡히지 않는 곳에서부터 이미 최고의 프로페셔널리즘을 실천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공영방송은 이러한 별표 별표 신뢰의 디테일 별표 별표의 장기적인 채널 신뢰도 회복의 가장 중요한 요소임을 간파한 것이다.